오 번 한번 같이 봅시다. 도형 A는 한 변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의 한 모퉁이에서 한 변 길이가 y인 정사각형을 잘라낸 것이다. 그럼 일단 길이를 좀 한번 써볼게. 봐봐. 얘 x가 되겠다, 그치? 그 다음에 얘는 y, 얘도 y 이렇게 되겠네. 그 다음에 얘는 x 빼기 y. 음, x 빼기 y이긴 한데 얘는 일단 불필요하겠네. 어, 일단 이 정도까지만 쓸게. 그 다음에 도형 A를 반으로 자른 후 다시 붙여서 도형 B와 같은 직사각형을 만들었다. 그러면 이 A 도형을 잘라서 이렇게 B를 만들었으니까 A 도형에서 우리가 표현한, 표시한 길이들을 한번 써볼게. 얘가 Y 되겠다, 그치? 얘도 Y. 그 다음에 얘는 X. 그 다음에 얘네들은, 아, 얘는 필요하구나. 얘는 X 빼기 Y니까 여기도 X 빼기 Y 이렇게 쓸 수가 있을 것 같아. 그럼 봐봐. 다, <laughs> 오타가 있네. 다움이 아니라 다음이다, 그치? 그럼 봐. 다음 중 두 도형 에이비의 넓이가 같음을 이용하여 설명할 수 있는 식을 구하시오. 이렇게 나와있다, 그치? 그럼 봐봐. 문제에서는 두 도형의 넓이가 같대. 그러면 A 도형의 넓이와 B 도형의 넓이를 구한 다음 걔네들을 같다라고 놔두면 된다, 그치? 그럼 봐봐. 우리 A 도형 한번 생각해 볼 건데 A 도형 봐. 한 변 길이가 X인 정사각형이 있대. 근데 그 정사각형에서 한 변 길이가 Y인 정사각형을 어, 잘라버린 사각형, 그게 A다, 그치? 그러면 아, 우리가 궁금한 도형은 큰 정사각형에서 작은 정사각형을 뺀 값이다 라고 생각할 거야. 아, 그러면 한 변 길이가 X니까 X제곱에서 작은 정사각형 Y제곱을 빼준 값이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네. 그 다음에 B를 볼게. B는 지금 잘라서 붙였더니 무슨 도형이야? 얘는 직사각형이다, 그치? 그럼 우리 직사각형은 가로 x 더하기 y, 세로 x 마이너스 y. 직사각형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잖아, 맞지? 따라서 x 더하기 y, x 마이너스 y 식 이렇게 쓸 수 있겠네. 어, 좌변 우변 가지고 만들어낼 수 있는 식은 이런 식들이 될 거고, 문제에서는 이제 삼 번 식이 똑같은 식이다, 그치? 따라서 아, 얘는 넓이가 같음을 이용하여서 뭐 합차 공식을 이끌어낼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다. 따라서 정답은 삼 번 이렇게 되네.